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더십 티비 백삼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일요일, 삼월도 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함지박 진정 리더십 일곱 번째 시간으로 조직에서 조직 구성원 모두가 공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약 칠백여 년 전 원나라 시대 때에 장양호라는 분이 쓴 삼사충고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배신당해도 남을 배신하지 않으면 자신을 살릴 수 있고, 선행을 독점하지 않고 남에게 나누어 주면 남을 살릴 수 있는 법이다. 그렇게 하면 도리에 맞는 조직 생활과 인생 삶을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남하고 같이 공생하려면은 나 혼자 욕심을 부리지 말고 남을 인정하면서 남에게 배려하면서 남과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으로 행동해야 한다 하는 것이 되겠죠. 그렇다면은 조직에서 공생하는 방법의 가장 기본 리더십은 조직 구성원을 육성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조직 구성원 모두가 능력과 기술과 또, 어, 인성과 인품 이런 것이 비등해서 거의 동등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육성해야 된다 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지도자는 조직 구성원 육성을 위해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한다면은 지도자는 조직 구성원 육성 차원에서 관찰하고 평가하고 개인에게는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해주고 그리고 목표 달성을 하도록 코칭해 주는 것이 리더십이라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조직 구성원들을 육성하는 원칙은 무엇일까 하는 것이죠. 그 첫째는 조직 구성원을 존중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조직 구성원이 몇 명이든 간에 모든 조직 구성원은 모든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상대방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지도자라면은 조직 구성원의 화합과 협동을 중시해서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것이며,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도자가 신뢰를 갖춰야 되는데, 신뢰를 가지기 위해서는 조직 구성원을 관찰하고 평가하는 데에 가장 공정성을 유지를 해야 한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조직 구성원 육성 방법은 어떤 것이, 어, 어떻게 하면 될까 하는 것이죠. 제일 먼저 권한을 이양해라는 겁니다. 모든 권한을 지도자 또 리더 자신이 갖고 있으려고 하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최고라는 착각에 빠지지 말고 내가 없으면 안 된다고는 생각을 버려라. 그래서 적합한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적합한 업무를 줘서 그 사람에게 권한을 다 주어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행동으로 보여주어라. 조직 구성원을 말로 가르치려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어라. 모르는 것이 있으면은 솔선수범해서 서로 가르쳐주고 직접 지도자가 앞장서서 발벗고 나서면은 조직 구성원은 잘 따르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적절한 목표를 부여하라 하는 겁니다. 적절한 목표를 부여하지 않으면은 조직에 이런 문제가 생기겠죠. 조직 구성원을 죽이고 살리는 것은 지도자에게 달려있다. 바로 그것은 목표를 어떻게 부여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든다면은 이런 것이 되겠죠. 조직 구성원 A, B, C가 있습니다. 보통 하루에 어떤 물건을 만들어라는 건 예를 든다면은 하루에 A, B, C에게 목표 백 개씩을 만들으라고 줍니다. 그런데 나중에 퇴근할 때 보니까 A와 B는 백 개씩을 만들었는데 C는 구십 개뿐이 못 만들었다 합니다. 한, 아, 할 때에 현실이 어떻습니까? A와 B는 칭찬을 하지만은 C에게는 꾸중을 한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정상적이냐 하는 겁니다. 저는 이것이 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목표를 줄 때는 능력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목표를 줘야 된다 하는 것이죠. 예를 든다면은 A는 들어온 지가 오래돼서 고참이라서 풍부한, 어, 자질이 있어서 하루에 백 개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고, B는 팔십 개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C는 이제 일 년도 안 된 신입이라서 능력이 육십 개 정도뿐이 안 되는데 날마다 목표는 백 개씩 주고 실적은 백 개, 백 개, C는 구십 개가 나오면은 A와 B는 칭찬을 하고 C는 꾸중을 했다고 친다면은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백 개, A라는 사람은 능력이 퇴보한다 하는 것이고 게으러집니다. 그 다음에 B라는 사람은 정상적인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C라는 사람은 좌절하고 불평불만을 가지게 된다 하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정상적인 목표를 주지 않아서 그렇죠. C라는 사람이 봤을 때에 A라는 사람은 놀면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칭찬을 하고 자기는 정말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꾸중을 한, 들었다 하는 것이죠. 이거는 목표가 잘못되어서 그렇다. 아름다운 목표는 어떤 것이 아름다운 목표냐? 능력 플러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조직 구성원의 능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된다고 제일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A는 목표가 백이십을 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백 개뿐이 안 주니까 설렁설렁 농띠 부리면서 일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B라는 사람은 정상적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C라는 사람은, 사람은 보십시오. 능력 플러스 이십이면은 칠십이 개의 목표를 줘야 되는데 구십 개를 했으면은 열여덟 개를 더했습니다. 열여덟 개를 더하려면은 정말로 쉬지 않고 화장실 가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꾸중을 하니까 좌절하고 불만을 가질 수뿐이었고 이것이 계속 쌓이면은 그냥 회사를 퇴사해버린다. 그래서 유능한 A는 능력이 퇴보하는 무능력자로 만들어버리고 능력이 있는 C라는 사람은 퇴사해버려서 인재를 하나 잃어버린다 하는 것이죠. 목표는 바로 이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 조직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 성적을 올리려면은 능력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거기다가 이십 퍼센트를 더 주어라 하는 겁니다. 예를 든다면은 이번 달에 시험을 봐서 시험 점수가 오십 점이었다면은 야, 다음부터 이놈아 백 점을 받아 이러면은 절대로 성, 어, 성장하지 않습니다. 딱 판단해서 음, 아, 이번 달에 오십이니까 다음 달에는 아마 육십은 충분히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다음 달에는 육십을 하자. 그래서 육십을 달성하면은 또 이십 퍼센트 늘린다는 거죠. 조직도 마찬가지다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 해서 목표를 달성하면은 거기에서 또 이십 퍼센트를 더해서 목표를 줘라. 그래야 개인도 성장하고 조직도 성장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이만큼 목표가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조직에서 한 명이 새로운 일을 맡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도 협력하여 일을 무사히 완수할 수 있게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 조직이고 조직 구성원들이다 하는 겁니다. 만약 다른 사람이 보고도 못 본 척하며 또 돕지 않는다면 그 일은 실패로 끝날 것이다. 조직이란 곳은 상대의 업적은 곧 나의 업적이며 상대가 업적을 올릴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은 곧 자기의 업적을 올리는 것과 같다. 남이 업적을 올리는 것은 꺼리면서 자신만 업적을 올리려고 하면 조직인 자질이 없다 하는 겁니다. 바로 협동할 수 없고 공생할 수 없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조직에서 화합과 협동정신을 만들어내는 일도 지도자의 중요한 임무임을 명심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리더십 티비의 하준호였습니다.